방생 극락으로 인도를 해야 되겠지.
예, 왕생극락하게 도와주세요.
영감이 왔다. 영감이 아주 청춘에 가시는 것 같아.
아,
응. 영감이 아주 청춘에 가시는 것 같아.
예, 예, 예,
그래서 청춘에 가셔가지고 내가 신장이 돼가 장군이 돼가 내 마누라 내, 내가 두고 저 자식들을 내두려고 왔구만 요놈들이.
그렇죠. 예, 아이고,
허허이. 누구를 원망해 이 못난 내 청춘을 고나게도 너를 싣고 돌아서는 이 발길 아 무정한 세월을 사느라 이제는 너를 같이 가노라. 잘 있거라 내 자식, 잘 있거라 내 아들아. 오늘날에 불쌍한 내 쌍자가 아니더나 가련한 내 제자가 아니더나 오늘날에 보살님요 선생님요 고마우신디 우리 집사는 불쌍하고 가련해서 내드리고 갈라고 내왔습니다.
예, 예, 에이, 예, 예,
오늘날 내가 데리고 저 세상으로 가야지 지도 편코 나도 편하지 않습니까?
예,
오늘날 내가 억울하고 원통해서 지혜미가 저거를 어떻게 키웠는데 지혜미가 저거를 어떻게 키웠는데 불쌍해라
예, 그렇죠.
에이,
가련내리 이 제자들이 안 불쌍한 사람이 어디 있겠나마는 그래도 청춘에 홀로 서서 저 자식들 바라보고 살았건만은 어찌 지혜미 심정도 지 모르고 오늘날에 지혜미가 없으면은 이렇게 살았겠나.
예, 그렇죠. 에이, 아, 에이, 예, 그렇죠.
그래도 지혜미가 있어요. 부귀영화 누리고 걱정 근심 없이 살았다고 해.
예,
지혜미가 있으니 걱정 없이 살아왔건만은 어찌하여 어찌하여 엄마의 마음을 모르고 애미 심정도 모르고
아, 에이, 예, 아,
기가 찬다 매가 찬다
그렇죠.
목이 메어 말 못하고 목이 메어 말 못해가 승리대.
아, 예,
오늘은 우리 신명 노름이 아니고 천상으로 가는 것도 억울하고 원통한데 우리 집사람 인도를 하자고 조상님들 손에 손길 내가 잡고 대신님의 손에 손길 내가 잡고 칠성할매 손길을 잡고 내왔습니다.
예, 예, 에이,
불쌍한 내 상자야 가련한 내 제자야 어 살아서 못한 거 죽어서 왕생극락 내가 가야 백팔령줄 목에 들고 신화단주 손에 들고 장군님 몸을 받아 내가 오고 신장 몸을 받아서 내왔건만 어찌하여 사람답게 못 살아보고 자식만 바라보고 살다가 병이 들고 니 혼자 고생을 하고 있나.
에이, 아, 아,
엄마가 병원에 저 요양병원에 있는데 자식들이 잘 가지를 안 하는가 봐.
가는데
한 번씩 가도 자주 자주 매일 가지는 않는다 이란다.
요즘 많이 커가지고 못 가거든요.
어. 뭐 이게 아버지가 그런 것만 매일 가지는 않고 자식들에 의해서도 매일 안 간다고. 그래.
요양병원 간 지는 며칠 안 됐어요. 그리고 오늘 또 가니까 어제 가니까 오지 말라더라고. 얼굴이 되게 너무 좋더라.
그래, 그런다고 이 아버지는 자식보다도 자식이 엄마한테 그러니.
자기 가시겠지.
예. 나는 그래도 자식보다도 내 마누라가 중합니다. 내 한 사람이 중합니다. 오늘은 내 풀어서 칠성꽃 내가 풀고
예,
우리 한 사람 칠성꽃도 내 풀어서 왕생극락 편히 편히 내 데리고 내 갈랍니다.
어, 예,
불쌍해서 내 못 사겠고 가련해서 내 못 보겠구나.
예,
선생님요, 오늘은 우리 그 우리 집사람 칠성꽃 풀어서 풀어서 내 데리고 내 갈랍니다.
예, 예,
이 데리고 가겠다 야.
예. 풀고 가있어. 어쨌든가. 풀고 가요, 풀고 가요. 칠성꽃을 낱낱이 다 부르다가 왕생극락건시라고 선생 모시다가.